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오늘 세살이네 입니다. 안녕하세요. 자, 오늘 그, 어, 제목 한번 얘기해 볼까? 음, 어린이부터 시작.
저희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그
변하지 않는 것이 신실.
변하지 않는 것이 신실. 음, 어른은 언약에 신실하신 하나님. 자, 오늘 요셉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거야. 그래서 아빠가 되게 제일 좋아하는 인물 중에 하나야. 어, 요셉이.
요셉?
어. 자, 그래서 요셉 이야기를 한번 오늘 구약의 마지막으로 해봅시다. 자, 컷, 컷, 컷. 자, 가스펠 프로젝트와 함께하는 세살이네. 오늘의 제목, 오늘의 이야기 요셉 이야기인데, 어, 요셉의 꿈이 이루어졌어요. 어떤 내용인지, 어, 한번 요약해 줘 볼래? 한마디씩?
저요.
음,
음.
요셉이 총리가 된 이야기예요.
음, 요셉이 이집트의 총리가 됐어.
형들이 요셉한테 절했어요. 형들이 자기한테 이렇게 절했다고 하더니
잘 때 꿈.
음.
형들이 화나가지고 그런.
음, 그치. 왜 이 그림에 보면 형들이 요셉한테 왜 인사하고 있어?
그림이 없어.
어, 뭘, 아니, 쌀, 아니, 먹을 게 없어가지고 여기 가지러 와.
왕인 줄.
음, 음.
근데 요셉을 못 알아봤어.
음, 맞아. 그래서 요셉이 옛날 형들 막 나쁘니까 복수했어?
아니.
아니, 자기라고 알렸어.
그래, 너네가 얘기한 대로 요셉이 어렸을 때 꿈을 꿨잖아. 형들이 이렇게 자기한테 인사하는 꿈을 꿨어. 근데 그 얘기를 듣고 형들이 싫어해갖고 팔아버렸잖아. 파라오의 꿈 내용 니네 기억나니? 요셉이 해몽했던 거? 그, 그것만 기억하면 돼.
풍년, 풍년인가?
음.
그리고 또 몇 년 뒤에 흉,
음.
칠 년?
흉년이 찾아오고.
맞아. 칠 년 동안 풍년이 있어서 엄청나게 이제 곡식을 많이 이제 재배할 수 있게 되는 거고. 근데 이게 되게 중요한 게 뭐냐면 지금 이 시대에도 그 식량 문제는 되게 중요해. 근데 사실 농사를 예측하기가 어렵거든. 그래서 이집트 사람들이 파라오 왕을 사람이지만 신처럼 여겼던 건 그 책임자이기 때문이었어. 그래서 파라오 왕한테 곡, 풍년이 들면 파라오 왕이 잘한 거고 흉년이 들면 파라오 왕이 못한 거야. 어, 요셉은 그게 파라오 때문이 아니라 그 풍년과 흉년을 결정하는 분은 누구라는 걸 알려준 거야.
하나님.
어, 하나님이 풍년도 주시고 흉년도 주신다는 걸 요셉을 통해서 이집트에 알려주신 거야. 칠 년 동안 우리가 풍족했다가 칠 년 동안, 그 다음 칠 년 동안 우리가 되게 가난해질 거야를 알면은 풍족한 칠 년 동안 많이 돈을 모아놓겠지?
응.
어. 그래서 사실상 이집트가, 어, 흉년 칠 년 동안 오히려 더 부자가 됐어.
응.
그래갖고 니네가 지금 보고 있는 피라미드, 스핑크스 이런 거 알지?
응.
그게 돈이 많이 들잖아. 이 요셉의 그 칠 년, 칠 년, 십사 년 때문에 이집트가 그렇게 큰 피라미드를 세울 수 있을 만한 부자 나라가 된 거야. 아빠가 좋아하는 게 이 시대에 어, 우리가 살아갈 경제적 원리이기도 해. 온 세상이 가난할 때 준비돼 있던 사람은 오히려 더 부자가 된다? 지금은 어려운 얘기일지 모르지만 그냥 해본 얘기야.
응.
요셉이 총리가 된 거에 대한 이유를 아니?
나, 나, 나.
어, 어.
어, 그, 왕의 꿈을 풀이해줘서.
음. 근데 왕의 꿈을 풀이해줘서 요- 총리가 됐는데 요셉이 느끼기에 어 이거 알고 보니 하나님이 이래서 나를 여기에 보내셨구나 라고 한 이유를 아니? 하나님이 이렇게 이게 이스라엘이면 아빠가 어미새야? 이렇게 품에서 이렇게 안아서 키우는 것처럼 꼭 안고 키우신 거야. 근데 이렇게 오려면 한 사람이 필요했는데 그 사람이 요셉이었던 거야.
응.
그래서 요셉을 통해서 이렇게 이, 이집트라는 품 안에서 이렇게 잘 보호하면서 한 민족이 되게끔 키운 거야.
어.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약속을 이루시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요셉을 고통받게 하셨고 어, 이집트의 총리가 되게 하신 거야. 그런 큰 역사의 한가운데 있었던 거야, 요셉이. 우리가 믿는 건 하나님이 각자의 모습으로 우리를 요셉처럼, 야곱처럼, 이삭처럼, 아브라함처럼 이렇게 사용하실 거라는 믿음을 갖고 살아갑시다. 자, 가스펠 프로젝트와 함께하는 세살이네. 오늘 요셉이 총리된 거를 봤는데 오늘의 액티비티는 되게 쉬워. 쉽고 재밌는 전통 놀이야.
네?
자, 뭐냐면
예? 혹시 널뛰기?
아, 아니야. 널뛰기 집에서 어떻게. 자, 오늘의 액티비티 제목 나도 총리가 될 거야.
나 알아.
원래는 왕자와 거지 묵찌빠 게임 알아 너네?
아니.
아니.
아, 몰라? 이 자리가 거지, 여기가 왕이야. 그래서 묵찌빠를 하면서 하나씩 올라가는 거야. 이긴 사람이 올라가서 마지막에 왕한테 도전을 하는.
나 그거 하는 거 몰라.
근데 오늘은 우리가 다르게 좀 해서 여기 끝에 자리가 총리, 그리고 이 밑에가 군대 장관 집사, 여기가 감옥, 감옥 관리, 관리인, 그리고 여기가 죄인, 죄수, 죄수, 감옥 관리인, 군대 장관 집사, 총리.
왜 그게 세상에 헷갈렸어? 아야. <laughs>
어, 우선은 우리가 오늘의 준비는 이 책상을 치우는 것부터 할 거야. 자, 책상을 치우자.
어? 묵찌빠 하는 거 모르는데.
엄마, 엄마? 아무튼 나가 이거.
우리가 여기 먼저 순서를 정할 거야. 이건 가위바위보부터. 자리 정하기 가위바위보 해.
예.
자, 가위바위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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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네 둘이 하고 우리 둘이 가위바위보.
아. 아닙니다.
아빠가 왕, 아빠가 총리야. 우리 거루기부터 시작이네. 우리 우리가 아빠 옆에. 너가 가, 그 군대 장관. 자,
군대 장관은 그럼 아빠.
난 뭐야?
<laughs>
너는 너는 어 그 너는 경비병 해.
경비병? 죄, 난 죄수야.
너는 죄수.
예.
자, 대신 이 룰이 있어.
아, 죄수 잡았다.
뭐냐면 마지막 총리한테 할 때는 인사를 하고 해야 돼. 처음에 인사를 하지 않으면은 어, 진, 인사를 하지 않으면 지는 거야, 바로.
안녕하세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네.
총 다섯 번을 할 건데 일 대, 이 대, 삼 대, 사 대, 오 대 총리는 원하는 사람에게 한 명에게 원하는 걸 시킬 수 있어. 대신 돈 들어가는 건 말고.
죄수한테.
여기 집사한테도 시킬 수 있어.
총리.
자, 라운드 원 시작하자.
나랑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묵지. 묵묵빠.
어, 이겼다.
아.
승! 이제 간수 경비병이 승리했어. 경비병이 이제 총리, 에, 집사한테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빠빠묵.
승리. <laughs> 자, 어, 어, 안녕.
자, 이제 인사하고 가세요. 안녕하세요.
자, 가위바위보.
빠빠묵.
이거 그 타이 꼭 빠빠 묵 이렇게 하지 않아도 돼. 야, 어, 알았어.
난 그냥 그게 더 쉬워.
묵, 더 묵. 이겼어. 아빠 일 대 총리. 우리 지금 너가 그 집사잖아. 다음 주 토요일 전까지 침대방을 정리하도록 하여라. 알겠느냐?
싫어요.
예.
방금 뭐라고 했어?
네. 자, 이제 라운드 투.
가위바위보.
뭐?
빠빠묵. 묵묵. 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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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묵묵빠.
아, 집사가 죄수까지 떨어졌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어.
아, 아빠 이게 이렇게 빠르까지 몰랐어.
찌찌묵. 예.
자, 총리 대신 어, 안녕.
안녕하세요.
가위바위보. 묵! 아, 아빠구나. 묵!
빠빠묵.
아! 졌어.
이야.
이렇게 지면 왕에서 떨어지면 죄수가 되는 거야.
왜?
원래 그래.
어, 이, 이분한테.
죄. 경비병.
어, 이분한테.
나 경비병이야?
경, 어, 너 경비병이야.
그럼 월급 받겠네.
어.
아프면 좀 쉬어라.
어.
나 쉴래.
예 해야지, 예. 어. 자, 라운드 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수염을 독일을.
아이, 빨리 해.
빠.
빠! 아! <laughs> 이겼다. 안녕, 장비병.
왜, 왜? 나 월급 못 받아?
어, 못 받아.
아니야.
이제. 자, 총 집사님 가위바위보.
이거 빠빠 무.
아! 너가 이겼어.
아빠 야, 아니야.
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찌찌빠 빠빠무.
음, 힘들어 하나도.
빠빠무 뭉찌 찌찌바 빠빠무 뭉빠.
오. 어, 총리.
재수는 좀 많이 먹어라.
좀 많이 먹어라. 우리 총리님 드실 거.
야, 재수는 재수는 월급 못 받아서 돈이 없어서 못 먹어. 네가 마, 아, 내가
어.
그래.
많이 줘야 되는구나.
네가 많이 줘야 되지.
야, 어떻게 총리님한테 니라 그래.
네가 <laughs>
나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라운드 사.
묵묵묵 묵.
어우, 이겼어. 자, 가위바위보.
찌.
오. 어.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묵묵바 빠빠찌.
어, 땡. 틀렸어.
땡.
찌.
안녕하세요. 어?
어, 찌. 와, 너. 야, 다 한 명씩 했다. 총리님 명령하세요.
아니 나 그럼 두 개잖아.
어, 죄수한테. 괜찮아. 어쩔 수 없어.
할 일을 좀 빨리 하거라. 어.
네, 했어요.
응.
매잖아.
이제 할 일 좀 해. <laughs>
네.
어, 빨리 해야 이제 니네 그걸 보지.
저.
볼, 볼 수 있어.
자, 마지막 라운드. 여기서 이, 우리가 다 한 번씩 했기 때문에 어, 제일 많이 총리를 한 사람은 전체한테 명령을 내릴 수 있는
이 사람.
너무 이상해.
마지막, 왜?
저요. 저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마지막 기회야. 자.
빠빠목 묵묵지 찌찌빠 빠빠모 묵묵빠 빠빠찌 찌찌모.
오, 이겼어. 어. <laughs> 너, 너 이겼지.
안 돼, 내가 갈 거야.
너 마지막 재수. 재수. 너 재수 됐어. 자.
제주 빨리 안녕하세요.
어, 나한테 인사 안 해도 돼. 난 집사야.
진다.
다시 가위바위보.
아이고 빠빠모.
진짜? 아빠 이겨도 돼? 어?
어, 몰라?
빨리 해. 어, 뭐 아빠 이길 수
아빠 이겨도 돼?
몰라.
있다. 뭐.
알았어, 목. 이겼다!
와, 속임수를 쓰다니.
<laughs> 속임수 아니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악수.
악수 좀. 오, 아주 손이 따뜻하네요.
어, 자, 빨리 합시다. 자, 가위바위보.
악수 좀.
찌, 찌, 묵, 아우! 이겼다! 이겼다!
안 돼요.
자, 자, 죄수로 가고 마지막 명령을 내리겠다. 너희들은 어, 밥도 잘 먹고 어, 할 일도 잘하면서 건강하고 밝게 잘 자라도록 하여라. 알겠느냐?
너무 아파요.
싫어요.
네, 해야지 진짜. 네 해.
네.
네.
네, 잘했습니다.
예.
어, 가스펠 프로젝트와 함께 했던 세살이네 그 구약 일 권 끝났습니다. 드디어. 그래서 어, 잠깐 저희가 쉬고 어, 저희가 이 권부터는 좀 다른 방식으로 조금 더 잘 그리고 재밌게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한번 연구를 해볼게요.
우와.
그러다가 맨날 사다리 한다.
어. 자, 우리 다들 고생했다고 박수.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여러분 안녕합시다. 자, 시작. 여러분 안녕.
마이 메리.